하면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나중에 이렇게 먹으러 가라 그래야지.
음. 뭐 서울국수도 입에 맞는 사람들은 맛있어.
아우, 너무 맛있다. 어? 국물이.
아, 그 젊은이들 엄청 많이 와.
자기야. 중엽이 엄마. 아, 중엽이 커서 중엽이 엄마 그러면 안 되는데.
괜찮아.
이거 뭐라 그래?
딸도 크고.
뭐 어때?
아우, 애들 나이 많이 먹으면.
응.
근데 명칭은 바꿀 수가 없어. 안 바뀌더라고.
에? 에?
뭔 상관있어?
아우, 여사님 이래야 되겠어. 중엽이 나이 많잖아 이제.
아, 됐어, 됐어.
에? <laughs> 여보.
어려서 올려.
박종호. 아, 꼭 여보 그러면 안 쳐다본다. 운동할 때도. 박종아 이러면 쳐다봐.
야, 야, 그래, 봐, 야.
야 그러면 맞아.
맞아. <laughs> 안 보니까 야, 그래야지.
<laughs> 눈땡이 밤땡이 되면 어떡해. 응.
아, 그래도 한 번도 때린 적 없거든요.
네, 동영상 우리 또 이렇게 해주세요. 돌려주세요.
내가 이거
아,
동영상에. 네.
그렇게 얘기해. 이거 지금 먹어도 될 건데?
아니, 때리진 않지 자기가. 근데 말을 하자면 그렇다 이거지.
이제 먹어도 되는 거야?
먹어도 돼.
아 먹어도 돼.
네.
식사해도 돼.
네. 감사합니다. 맛있는데 이렇게 박종호 데리고 와서 <laughs> 건강합시다. <laughs>
에, 마, 맛있게
어, 가볍게 종종 먹으러 다녀, 가벼운 거.
네.
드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봅시다.
이렇게 눌러주세요. 꺼.
어?
꺼.
어?
네.
아,
안.
안 돼요?
아니, 말이니까 간단.